퍼센트 미만하다 가장 매끄럽고 예쁜 구르기가 된 완성된답니다. 그냥 하라고? 뺀 게 그거라고? 아, 아니 왜냐면 내가 여기 원래 이거 다 채워놨었는데 이거 빼라고 해가지고 뺀 거였거든요. 그리고 여기도 다 채워놨었는데 사람들이 이거 빼라 그래서 뺀 거였거든요. 그래서 더 이상 뺄 만한 게 없지 않아요? 이거라도 뺄까요? 이거 말고는 없어. 언젠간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번 넣어놔봤어. 방어구를 바꾸라고! 이거 바꾸고 있는 건데. 갑옷 다 벗자고? 갑옷을 벗자고요? 잠깐만요. 갑옷 더 좋은 게 있나 한번 봐볼게요. 새로 넣, 얻은 것 중에. 이거 근데 진짜 좋은 거긴 하거든요. 근데 진짜 구라리 치는 게 아니라 내가 얻은 것 중에 얘가 제일 비싸고 좋은 거였어요. 좋은 거 말고.